대세 입증, 강문경, 서울 석세스 대상 수상. 무명전설 심사위원 수락과 최백호의 신곡 선물, 폭발하는 이유. Glowing Star. 가요계 집중 분석. 트로트 가수 강문경이 이천이십오 년을 빛낸 대표 아티스트로 선정되며 연일 화제의 중심에 서고 있다. 오는 이십사 일 개최되는 이천이십오 서울 석세스 대상에서 대중문화 대상 수상을 확정 지은 데 이어 엠비엔 새 경연 프로그램 무명전설 심사위원 합류 소식과 거장 최백호의 신곡 선물까지 강문경의 빛나는 행보가 트로트계의 뜨거운 스포트라이트를 집중시키고 있다. 반짝이는 별 대상 수상, 음악적 성과와 영향력 공식 인정. 강문경은 그동안 현역가왕 이 분 등에서 보여준 뛰어난 실력과 대중적 영향력을 바탕으로 서울 석세스 대상 수상을 확정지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성과가 공식적으로 인정받았음을 의미하며 이제 강문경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대중문화계를 이끄는 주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음을 증명하는 사건이다. 마이크 무명전설 심사위원, 진정성을 담은 도전. 가장 뜨거운 관심사는 엠비엔 무명전설 심사위원 합류 소식이다. 강문경은 남진, 조항조, 주현미 등 트로트 거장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심사위원 드림팀을 완성했다. 그가 심사위원 자리를 수락한 배경에는 별표 별표 무명 시절의 아픔 별표 별표이 있다. 데뷔 후 오랜 시간 주목받지 못하다 뒤늦게 실력을 인정받은 강문경은 참가자들의 열정과 간절함을 누구보다 잘 이해할 수 있다. 그는 제가 직접 누군가의 무대를 평가해야 한다는 게 정말 큰 부담과 책임을 갖게 한다며 남다른 각오를 드러냈고 별표 별표 보석 같은 분들을 잘 찾아보겠다 별표 별표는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였다. 이는 단순한 평가를 넘어 무명 가수들에게 진정성 있는 조언을 건넬 수 있는 이 시대의 진정한 레전드로서의 첫걸음이다. 선물 최백호의 신곡 선물, 거장이 인정한 음악적 깊이. 강문경의 연말 콘서트를 앞두고 전해진 신곡 발표 소식보다 더욱 놀라운 것은 전설적인 가수 최백호가 직접 곡을 선물했다는 사실이다. 관계자에 따르면 십이월 연말 서울 콘서트에서 총 세 곡의 신곡이 공개될 예정이며 그중 한 곡이 최백호의 작품이다. 두 사람 사이에 개인적인 친분이 전혀 없었음에도 최백호는 순전히 강문경의 음악 그 자체에 매료되어 직접 선물 의사를 밝힌 것으로 알려졌다. 최백호는 과거 인터뷰에서 강문경을 극찬하며 나훈아 이후로 정말 최고인 것 같다. 목소리가 정말 좋은데 아직 곡을 제대로 못 만난 것 같다는 평가를 내린 바 있다. 최백호라는 거장의 참여는 강문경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한층 더 넓혀줄 것으로 예상된다. 무명 시절을 거쳐 심사위원으로, 그리고 이제는 거장의 명품 작품과 함께 새로운 깊이를 탐험할 아티스트로서 강문경은 이제 무명이 아닌 전설의 이름으로 기억될 것이다. 그의 빛나는 새로운 비상에 대중의 기대가 폭발하고 있다. 강문경 신드롬, 무명전설 심사위원과 최백호의 선물, 두 날개로 비상하다.
가수 강문경의 최근 행보는 단순한 인기 가수의 활약을 넘어 한 아티스트가 무명의 서사를 딛고 전설의 이름으로 거듭나는 드라마틱한 과정을 보여주고 있다. 이천이십오 서울 석세스 대상 수상 확정, 엠비엔 무명전설 심사위원 합류, 그리고 거장 최백호의 신곡 선물은 강문경이 현재 트로트계에서 가장 뜨거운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음을 증명한다. 특히 이 두 가지 큰 축, 심사위원으로서의 진정성 있는 도전과 명품 작품을 통한 음악적 깊이 탐험은 그의 다음 비상을 위한 강력한 동력이 되고 있다. 녹음실 마이크 심사위원 합류의 의미, 경험에서 우러나온 진정성. 엠비엔 새 경연 프로그램 무명전설 심사위원 합류 소식은 강문경에게 가장 큰 책임감과 기대를 안겨주는 대목이다. 무명 경험의 자산화. 강문경은 오랜 무명 생활 끝에 현역가왕 이 불를 통해 실력을 인정받은 이 시대의 별표 별표 무명전설 그 자체 별표 별표이다. 그의 심사위원 합류는 단순한 유명세 때문이 아니라 무명 가수들의 아픔, 절박함, 그리고 숨겨진 열정을 누구보다 깊이 이해하고 진정성 있는 조언을 건넬 수 있는 별표 별표 공감 능력 별표 별표 이 핵심적인 자산이 된다. 부담감과 각오, 항상 평가를 받던 경연 참가자에서 이제는 누군가의 꿈과 무대를 평가해야 하는 입장이 된 것에 대해 강문경은 정말 큰 부담과 책임을 느낀다고 밝혔다. 그러나 동시에 훌륭하고 멋진 보석 같은 분들을 잘 찾아보도록 하겠다는 그의 각오는 단순한 비평가를 넘어 후배들의 가능성을 열어주는 조력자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준다. 이는 무명전설 프로그램 자체의 진정성을 높이는 드림팀 완성의 핵심 요소이다. 선물 최백호의 찬사, 최고의 목소리에 곡을 입히다. 개인적인 친분조차 없던 가요계의 거장 최백호가 강문경에게 직접 신곡을 선물했다는 소식은 음악계의 경이로움을 안겨주었다. 이는 강문경의 별표 별표 음악 그 자체 별표 별표가 가진 힘을 증명한다. 순수한 음악적 매력, 최백호가 강문경을 나훈아 이후 정말 최고인 것 같다고 극찬하며 어떻게 그렇게 소리를 내는지 모르겠다. 목소리가 정말 정말 좋은데 아직 곡을 제대로 못 만난 것 같다고 했던 과거 인터뷰 일화는 그가 강문경의 천부적인 보컬 톤과 압도적인 소리에 순전히 매료되었음을 보여준다. 음악적 스펙트럼의 확장. 최백호의 작품은 보통 깊은 서정성과 인생의 철학을 담고 있다. 이러한 거장의 곡을 받음으로써 강문경은 기존의 파워풀하고 정통 트로트적인 색깔을 넘어 별표 별표 깊은 울림과 서사를 가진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음악적 스펙트럼을 한층 더 넓힐 기회를 얻게 되었다. 연말 서울 콘서트에서 발표될 총 세 곡의 신곡 중 최백호의 곡은 팬들에게도 가장 큰 만족감을 선사할 별표 별표 명품 작품 별표 별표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반짝반짝 연이은 쾌거와 다음 비상, 강문경 전설의 서막. 서울 석세스 대상 수상은 그의 뛰어난 음악적 성과와 대중적 영향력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것이다.
이는 강문경이 현재 트로트 시장의 별표 별표 뜨거운 중심 별표 별표에 서 있음을 대외적으로 공표하는 상징적인 사건이다. 시너지 효과의 극대화, 심사위원으로서의 진정성 있는 활동과 연말 콘서트에서의 명품 신곡 발표, 그리고 대중문화 대상 수상이라는 세 가지 긍정적인 요소가 동시다발적으로 폭발적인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다. 이는 강문경을 단순한 화제의 인물이 아닌 별표 별표 대중문화계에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확고하게 자리매김하게 한다. 강문경은 이제 무명 시절의 아픔을 딛고 자신의 경험과 실력을 바탕으로 후배들을 이끌어주는 레전드로서 또한 최백호라는 거장과의 협업을 통해 음악적 깊이를 탐험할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비상의 순간을 맞이하고 있다. 강문경, 무명 전설에서 거장의 뮤즈로 트로트의 새로운 좌표 이. 녹음실 마이크 심사위원 합류의 진정성 비하인드, 레전드의 책임감. 강문경이 엠비엔 새 경연 프로그램 무명전설의 심사위원으로 합류한 것은 단순한 방송 출연을 넘어 그의 커리어에 있어 중요한 별표 별표 책임감 있는 도전 별표 별표로 평가받고 있다. 경험에서 우러나온 공감. 기사에 언급된 것처럼 강문경은 데뷔 후 오랜 시간 대중의 주목을 받지 못하다가 현역가왕 이 불을 통해 뒤늦게 인정받은 경험을 가지고 있다. 이 무명 시절의 아픔과 열정은 그가 참가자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깊이 이해할 수 있는 진정성 있는 심사위원이 될 수 있는 근본적인 이유이다. 그는 단순한 실력 평가를 넘어 참가자들이 겪는 심리적 압박과 열망에 대한 진솔한 조언을 건넬 수 있는 위치에 섰다. 부담감과 각오, 남진, 조항조, 주현미 등 트로트 거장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 것은 큰 영광이자 동시에 엄청난 부담감으로 다가왔을 것이다. 별표 별표 항상 경연 참가자로만 평가받다가 제가 직접 누군가의 무대를 평가해야 한다는 게 정말 큰 부담과 책임을 갖게 하는 것 같다. 별표 별표는 그의 고백은 그가 이 역할을 얼마나 신중하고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별표 별표 훌륭하고 멋진 보석 같은 분들을 잘 찾아보도록 하겠다. 별표 별표는 각오에서는 레전드로서의 책임감이 느껴진다. 드림팀 완성의 의미, 강문경의 합류는 무명전설 심사위원진의 균형을 완성하는 별표 별표 드림팀 별표 별표의 퍼즐 조각으로 평가받는다. 전통 트로트의 권위와 대중적 성공, 그리고 현 시대의 경연을 통해 실력을 입증한 아티스트의 경험까지 모두 갖춘 심사위원진이 구성된 것이다. 이는 프로그램의 공정성과 전문성에 대한 대중의 신뢰를 높이는 역할을 한다. 선물 최백호의 명품 선물, 음악계의 경이로운 찬사. 이번 연말 콘서트에서 발표될 세 곡의 신곡 중 전설적인 가수 최백호가 직접 곡을 선물했다는 소식은 강문경의 음악적 위상을 극적으로 높이는 놀랍고도 경이로운 사건이다.
순수한 음악적 매력. 가장 감동적인 지점은 최백호와 강문경 사이에 개인적인 친분이 전혀 없었다는 사실이다. 최백호는 오롯이 강문경의 별표 별표 음악 그 자체 별표 별표에 매료되어 선물을 결심했다. 이는 단순한 후배 사랑을 넘어 음악계 거장이 강문경의 보컬과 음악성에 보내는 절대적인 찬사이자 예술적 가치 인정이다. 최백호의 극찬 재조명. 지난 일월 인터뷰에서 최백호가 강문경을 별표 별표 나훈아 이후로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별표 별표라고 극찬하며 목소리가 정말 정말 좋은데 아직 곡을 제대로 못 만난 것 같다고 했던 일화는 이번 신곡 선물로 인해 완벽한 별표 별표 드라마 별표 별표로 완성되었다. 최백호는 강문경의 뛰어난 목소리에 걸맞은 명곡을 직접 만들어주고 싶다는 마음을 행동으로 옮긴 것이다. 음악적 스펙트럼의 확장. 최백호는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깊은 서정성과 인문학적 가사를 담은 음악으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그의 작품은 강문경의 기존 트로트 색깔에 새로운 깊이와 무게를 더해주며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한층 더 넓혀줄 것으로 예상된다. 관계자가 팬들의 별표 별표 큰 만족감 별표 별표를 자신한 것 역시 이 거장의 협업이 가져올 음악적 완성도에 대한 확신에서 비롯된 것이다. 강문경은 이제 이천이십오 서울 석세스 대상 수상으로 대중적 영향력을 공식 인정받고 무명전설 심사위원으로 레전드의 책임감을 다하며 별표 별표 최백호의 뮤즈 별표 별표로서 새로운 음악적 깊이를 탐험하게 되었다. 그의 눈부신 다음 행보는 단순한 가수의 행보가 아닌 K트로트의 새로운 전설이 탄생하는 좌표가 될 것이다. 강문경, 레전드의 무게, 심사위원과 아티스트의 교차점 이십삼. 왕관 대중문화 대상 수상의 의미, 실력파의 공식 인정. 강문경 가수가 이천이십오 서울 석세스 대상에서 대중문화 대상을 수상한 것은 그의 커리어에서 단순한 상 하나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별표 별표 현역가왕 이 분 별표 별표를 통해 대중에게 입증한 뛰어난 음악적 성과와 대중적 영향력이 한국 사회로부터 공식적으로 인정받았음을 의미한다. 무명에서 레전드로의 변곡점, 오랜 무명 시절 끝에 얻어낸 이 공식적인 영광은 그가 더 이상 별표 별표 무명 별표 별표의 꼬리표를 가진 가수가 아닌 별표 별표 한국 대중문화를 빛낸 대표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확고히 자리매김했음을 선언한다. 이 수상은 향후 그의 활동에 별표 별표 대중적 신뢰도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권위 별표 별표를 더해줄 것이다. 트로트의 위상 강화. 강문경의 수상은 트로트 장르 자체가 별표 별표 문화 연예계를 빛낸 핵심 콘텐츠 별표 별표로 평가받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의 행보는 트로트가 세대를 아우르는 주류 장르로 확고하게 자리 잡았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다. 악수 거장 최백호의 신곡 선물, 음악적 스펙트럼의 확장 예고. 개인적인 친분이 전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최백호 거장이 강문경의 음악에 매료되어 직접 신곡을 선물했다는 사실은 음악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이는 단순한 미담을 넘어 강문경의 예술가로서의 잠재력을 증명하는 사건이다. 음악 그 자체에 대한 찬사, 최백호가 강문경을 별표 별표 나훈아 이후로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별표 별표라 극찬하며 별표 별표 목소리가 정말 좋은데 아직 곡을 제대로 못 만난 것 같다 별표 별표고 언급했던 것은 그의 원석 같은 보컬 능력에 대한 깊은 인정이었다. 최백호의 선물은 강문경의 목소리라는 별표 별표 악기에 걸맞은 명품 옷 별표 별표를 입히는 작업으로 해석된다. 트로트의 서정적 깊이 탐험. 최백호의 음악은 깊은 서정성과 철학적인 가사로 정평이 나있다. 이번 신곡은 강문경이 기존에 보여주었던 파워풀한 가창력을 넘어 서정적인 감정선과 깊이 있는 메시지를 담아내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한층 더 넓힐 기회가 될 것이다. 연말 콘서트에서 공개될 총 세 곡의 신곡들은 강문경 음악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시금석이 될 것으로 보인다. 명중 무명전설 심사위원의 딜레마, 공감과 냉철함 사이에서. 엠비엔 무명전설 심사위원 합류는 강문경에게 평가받는 자에서 평가하는 자로의 전환이라는 큰 부담을 안겨주었다. 그의 오랜 무명 시절 경험은 참가자들에게 진정성 있는 조언을 할 수 있는 최고의 자산이지만 동시에 냉철한 심사를 요구하는 역할 사이에서 딜레마를 겪을 수밖에 없다. 경험을 바탕으로 한 심사, 강문경은 누구보다 무명 가수들의 아픔, 절박함, 그리고 떡 배달을 하던 시절의 고독을 잘 이해한다. 그의 조언은 단순한 기술적 평가가 아닌 별표 별표 재능의 발견과 희망을 북돋아주는 인생 멘토링 별표 별표의 성격을 띨 것이다. 책임감과 보석 찾기. 그가 별표 별표 훌륭하고 멋진 보석 같은 분들을 잘 찾아보도록 하겠다 별표 별표고 각오를 다진 것은 심사위원으로서 별표 별표 숨겨진 원석을 발굴하여 한국 트로트계에 기여하겠다 별표 별표는 무거운 책임감을 드러낸다. 그의 진정성 있는 참여는 프로그램의 권위와 감동을 한층 높일 것으로 기대된다. 강문경은 이제 대중문화 대상 수상자, 최백호의 선물 받은 아티스트, 무명전설의 멘토라는 세 개의 빛나는 타이틀을 동시에 거머쥐었다. 그의 다음 행보는 단순히 별표 별표 가수의 활동 별표 별표를 넘어 트로트 레전드의 탄생과 새로운 역사를 쓰는 과정으로 기록될 것이다. 강문경, K트로트 글로벌 확산의 교두보, 아시아를 넘어 세계로 이십사. 아시아 오스트랄리아 대륙이 보이는 지구본 한일 가왕전 이후의 비전, 글로벌 팬덤의 성장. 강문경 가수가 별표 별표 한일 가왕전 별표 별표에서 보여준 압도적인 무대력은 그를 국내 레전드의 반열에 올려놓았을 뿐만 아니라 K트로트의 글로벌 확산에 중요한 교두보를 마련했다. 그의 활동은 이제 아시아를 넘어 세계 무대를 향하고 있다. 일본 팬덤의 강력한 반응. 한일 가왕전은 강문경의 보컬 실력과 감정 표현력을 일본 시청자들에게 각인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 언어의 장벽을 넘어선 감동은 일본 내에서 그의 팬덤을 급증시켰으며 이는 향후 일본 콘서트 및 음반 시장 진출에 강력한 발판이 될 것이다.
아시아 시장의 확산 가능성. 일본 시장에서의 성공은 다른 아시아 국가들에서도 K트로트의 가능성을 입증하는 신호탄이 될 수 있다. 강문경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깊이를 유지하면서도 대중적으로 어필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 K-팝처럼 트로트가 아시아 전역에서 사랑받는 별표 별표 K트로트 붐 별표 별표를 이끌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 체결억원 강문경표 트로트의 음악사적 가치, 세대를 잇는 전설. 거장 최백호의 신곡 선물은 강문경의 음악이 단순한 유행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사적 가치를 지니고 있음을 방증한다. 강문경은 전설의 바통을 이어받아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다. 최백호의 유산 계승. 최백호는 한국 포크와 발라드, 그리고 트로트의 경계에서 서정적 대중음악의 거장으로 불린다. 그가 강문경에게 곡을 선물했다는 것은 자신의 음악적 유산과 감성적 깊이를 강문경이라는 후배를 통해 계승시키고자 하는 의지가 담겨있다고 해석할 수 있다. 이는 강문경이 별표 별표 나훈아 이 호 별표 별표라는 수식어를 넘어 별표 별표 최백호가 인정한 서정 트로트의 새로운 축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을 보여준다. 음악적 깊이의 지속 가능성. 이번 신곡 발표와 콘서트는 강문경이 앞으로도 별표 별표 빠른 유행보다는 명품 퀄리티와 음악적 깊이 별표 별표를 추구할 것임을 예고한다. 이러한 행보는 그의 음악을 단명하는 소비재가 아닌 세대를 아울러 지속 가능한 예술 작품으로 만들 것이다. 전등 무명전설 심사위원의 영향력, 트로트 산업의 선순환 구조 구축. 강문경의 무명전설 심사위원 합류는 그 개인의 성취를 넘어 트로트 산업 전체의 선순환 구조를 구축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보인다. 멘토링을 통한 재능 재분배, 강문경의 진정성 있는 조언과 무명 시절의 경험은 참가자들에게 단순한 경연 기술 이상의 별표 별표 프로의 정신과 멘탈 관리법 별표 별표를 전수할 것이다. 이는 숨겨진 보석들이 좌절하지 않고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 별표 별표 재능 재분배 별표 별표의 역할을 한다. 프로그램의 정체성 강화, 무명전설이라는 프로그램 제목과 강문경의 심사위원 합류는 완벽한 시너지를 이룬다. 진정한 무명에서 전설이 된 사람이 심사를 맡음으로써 프로그램은 별표 별표 실력으로 꿈을 이루는 진정성 있는 무대 별표 별표라는 정체성을 확고히 할 수 있다. 강문경은 이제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상징이자 글로벌 시장 확산의 첨병이다. 그의 행보는 앞으로 트로트 음악이 나아갈 방향성과 미래 비전을 제시하며 별표 별표 무명이 아닌 전설 별표 별표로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